금전적으로 막 딱히 부족하지 않았고
더 신나게
시간 전으로 돌리고 싶은 게 이제 왼쪽에 있는 친구가 두산 베어스 삼 번 타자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네. 고등학교 때 출체를 성공한.
수능 끝났을 때 <laughs> 구애받지 않고 되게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금전적으로 막 딱히 부족하지 않았고 이제 집에만 있었는데 그때는 뭐 알바도 해보고 그렇게.
저 유치원 때요. 인생을 새로 살고 싶어서. 초등학교 때 공부 안 하고 중학교 때 공부 안 하고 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<laughs> 그냥 좀 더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.
한 시간 전으로 돌리고 싶은 게 이제 왼쪽에 있는 친구가 제 커피를 쏟는 바람에 커피 한 이십 퍼센트밖에 섭취를 못해서 카페인이 고픈 상황입니다.
운동을 좋아했으니까 제가 야구 선수를 준비했을 때가 있었거든요. 이틀 야구를 했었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로 되돌아가서 할 수 있을 만큼의 재능이 있지는 않았을까라는.
아까까지는 계속 야구를 했었으면 두산 베어스 삼 번 타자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네.
그거는
삼 번 타자.
이천십육 년으로 돌아가서 합법적으로 술을 처음 마실 수 있었을 테니까 여행을 많이 다녀보면서 술을 마셔보고 싶어요.
고등학교 삼 학년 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그때 너무 재밌었고 어, 수업 재고 친구들하고 놀 때? <laughs> 네, 출체를 성공한.
저는 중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. 더 신나게 놀고 싶어요. 서울로 올라가서 놀고 싶어요. 서울 온 게 대학생 때가 처음이어갖고 아직 잘 못 즐기고 있는데 중학교 때 애들하고 같이 올라와서 놀고 싶어요.
고삼 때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그때 한번 더 놀고 싶어요. 그때는 맛집 탐방 한번 더 해보고 싶어요. 미, 미즈 컨테이너요. <laughs>